자, 이번에는 천일고속 주가 하락 이유와 대응 방법, 기술적 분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는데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으로 신규주, 품절주, 우선주 이런 애들 설명을 드렸는데, 이 종목들이 오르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조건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제 시장에서 돈이 갈 곳이 없어야 된다, 이런 설명을 드렸었는데, 미국 증시가 생각보다는 좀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반등에 성공했었고, 장 초반에 그래서 이쪽이 막 그렇게 그 신규주나 품절주, 우선주 이런 친구들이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또 약하지도 않았었거든요. 태영건설 우 같은 친구는 점상으로 시작했었고, 동양고속도 시작하고 쭉 올랐다가 빠졌고, 어쨌든 그런데 이제 이 종목들이 하락한 이유는 첫 번째로 보자면은 이제 많이 올라서 하락한 이유도 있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장에서 품절주, 이 천일고속이랑 동양고속은 품절주거든요. 시총이 엄청 작고 가벼운 종목이고 품절주인데, 그 오후장 들어 그 장 초반이 조금 지나고 나서 코스닥 보시면은 대통령도 코스피 대비 코스닥이 너무 저조하다 그런 이야기도 했었고 장중에, 그러면서 코스닥이 좀 많이 올랐어요. 코스피 대비해서. 그러면서 코스닥 관련 종목인 로봇주들이나 제가 로봇주는 지수 따라서 좀 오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로봇주나 이런 조선이나 이런 친구들이 좀 강하게 오르면서 시장에서 돈이 갈 곳이 없어야 하는데 돈이 갈 곳이 생겼죠. 그래서 신규주, 품절주, 우선주들이 조금 흔들렸어요. 그리고 많이 오른 부분도 있었고, 그러면서 그 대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종목들은 올랐을 때 사면 안 되고 내렸을 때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태영건설 우 같은 친구들도 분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한가에서 3%까지 뺐다가 또 상한가 가는데 엄청나게 먹을 폭이 좀 많았고 제대로 눌림에서 잡았으면은 동부건설 우 같은 친구들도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갑자기 막 31%씩 오르고 30분 만에, 이게 5분봉이, 아, 그 30분봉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오르기도 하고, 동양고속도 보시면은 여기서 눌림에서 이것도 한 10% 정도, 12%, 12%, 15%? 거의 한 15% 정도? 요거 얼마 안 돼 보이는데 이것도 그 정도 변동성이 나와줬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 종목들 천일고속 뿐 아니라 뭐 이제 동양고속, 천일고속, 뭐 그다음 우선주, 품절주 이런 그 신규주 이 친구들은 좀 같이 움직일 거예요. 특히나 뭐 대장은 천일고속, 동양고속일 거고, 천일고속이 아마 먼저 쉬어가고 먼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번에 오를 때는 동양고속이 아닌 천일고속이 다시 대장을 할 가능성은 높아 보이거든요. 그 대신 이 친구들이 하락한 이유는 제가 뭐 몇 번 설명드렸지만 주가를 상승시킨 이유가 뭐 상한가 거의 10방 갈 만한 그런 이유는 아니거든요. 단순히 시장에서 돈이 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해지성이라고 하죠. 해지성으로 이제 올랐는데 품절주는 조금 오르면은 미친 듯이 오른다. 양지사나 신라섬유가 예전에 그랬고, 이 친구도 그냥 시장에 돈은 많은데 당장 들어갈 만한 종목이 없다 보니까 조금 엄청나게 올랐던 부분인 거고, 이런 친구들은 상승이 끝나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뭐 요렇게 바로 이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나중에는 뭐 이런 식으로 좀 흔들 거예요. 여기서도 뭐 뺐다가 뭐 많이 빠졌다 싶으면 또 상한가, 또 상승시키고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코오롱 글로벌 우란 아닌데? 코오롱 모빌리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친구도 여기서 5,000원에서 거의 80,000원까지 한 10배 넘게 쫙 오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빠졌죠. 빠지고는 좀 어느 정도 빠졌다 싶으면은 뭐 요것만 해도 한 60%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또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조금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다시 원상복구가 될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여태껏 이런 종목들을 봤을 때, 뭐 저도 무조건적으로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뭐 이거는 종목 특성이 좀 여기서 그 재료로 뭐 요렇게 하고 요렇게 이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고, 주식은 어차피 확률 싸움이니까 우리가 확률적으로 대응해야 되잖아요. 그 대신 노릴 수 있는 움직임은 여기 코오롱 모빌리티 우처럼 이거 어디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올지는 그때그때 시장 분위기랑 특징에 따라 다르거든요. 만약에 뭐 당장 월요일에 지수가 안 좋고 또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은 천일고속이 아마 바로 급격하게 반등 나올 거예요. 거의 뭐 20% 이상 뭐 이런 식으로도 오를 수 있어요. 또 시장이 안 좋아지면 해지성이기 때문에. 그런데 뭐 일반적으로라면은 이렇게 올랐다가 조금 이렇게 뺐다가 뭐 이렇게. 그래서 아마 지금 노릴 수 있는 건 이 파동, 이런 파동. 또 다른 종목 예로 들어볼까요? 양지사.
양지사처럼 양지사도 품절주로 올랐었는데 뭐 요런 식으로 올랐다가 요런 식으로 뺐다가 다시 이렇게 쌍봉을 찍던 한 번 더 치고 가던 요런 외봉에서, 그러니까 천일고속처럼 이렇게 엄청 세게 오른 친구들은 외봉에서 이렇게 죽지는 않아요. 웬만해서는 외봉에서는 안 죽고 여기서 좀 뺐다가 어느 정도 좀 그 개인들 털리고 또 매집하면은 한 번 더 설거지성 무빙 움직임을 조금 보여주긴 하는데 그 움직임이 상한가 한두 방은 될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러니까 좀 엄청 세게 움직일 수도 있다. 그리고 운 좋으면은 뭐 한 번 더 고점 갱신하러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 종목들을 보실 때는 뭐 시장 분위기 따라서 당장 월요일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쉬었다가 시장에 만약에 돈 들어갈 곳이 많으면은 조금 더 쉬었다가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일단 첫 번째로는 조금 이 시장에서 돈의 흐름, 주도적인 섹터가 있냐 없냐 뭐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할 것이고, 그리고 뭐 주가 하락 이유는 없습니다. 뭐 악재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장중에 대통령도 그 코스닥이 너무 안 올랐다, 코스피 대비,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로봇이나 조선이나 이런 쪽에 돈이 쏠리면서 이제 이런 품절주들, 이 종목뿐 아니죠. 뭐 점상 갔던 태영건설 우도 한번 엄청나게 흔들었고, 뭐 동부건설 우도 상한가에서 흔들었고, 뭐 동양우도 상한가 찍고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한화갤러리아 같은 친구들, 뭐 전체적으로 조금 품절주, 우선주, 신규주까지, 신규주도 튀었다 빠지고, 뭐 이거나 아크릴이나 그리고 스펙주까지 조금 시장에서 돈이 이제 조금 갈 곳이 생기면서 이 친구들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고, 뭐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 장이 좀 안 좋고 돈 갈 곳이 없으면 다시 이 친구들이 움직일 것이고, 만약에 이제 좀 다시 코스닥이 코스피 따라가면서 뭐 시장 분위기 좋아지면은 이 친구들은 조금 자연스럽게 소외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할 확률이 높죠. 그 대신 천일고속이나 이런 친구들은 워낙 힘이 강했었기 때문에 이런 힘 강한 친구들은 한 번에 그냥 이렇게 쭉 안 죽고, 그러면은 대기 매수세가 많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안 죽고 뭐 올렸다가 뺐다가 아니면은 뺐다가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좀 움직임을 많이 보이면서 결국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결국에는 제자리를 찾아갈 건데 그 전까지 이런 식으로 좀 기회는 좀 여러 번 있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뭐 매매하셔가지고 물려 계시다면은 비중이 어느 정도 들어가셨는지는 뭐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확률적으로 뭐 재수 없으면은 그냥 계속 쭉 빠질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반등을 할 확률이 높거든요. 뭐 당장 월요일이든 아니면 좀 눌렸다가 오르든. 근데 이제 그렇게 한번 반등하고 나면은 웬만해서는 계속 연속적으로 올라가기는 뭐 쉽지는 않긴 합니다. 뭐 이게 역사적으로 뭐 엄청난 한 획을 그을 종목이라면 뭐 다시 올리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쉽지는 않으니까 만약에 물려 계시다면은 설명드린 내용을 가지고 조금 뭐 추가 매수를 해서 반등 때 탈출 노리시던지 아니면은 뭐 잘랐다가 눌림이라고 생각됐을 때 그런 데서 뭐 복수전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시장 분위기가 좋다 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조금 치워놓고 아니면 일반적인 종목을 하시던지, 일단 확실한 거는 변동성은 계속 좋을 것이고 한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높다. 그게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를 알면은 누구나 다 부자가 되겠죠. 이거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은 시장에서 돈이 갈 곳이 없어야 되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조건이다. 뭐 요 정도를 체크하시면 좋겠고, 이런 종목은 분명히 리스크는 좀 큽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에 비해서 리스크는 많이 크고 리턴 값도 크지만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조금 기준을 확실하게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실력에 아직까지 좀 공부가 더 필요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그냥 뭐 보시면서 공부용으로 살펴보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이후에도 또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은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